어, 오늘은 그 파타야에 있는 진리의 성전에 가요. 진리의 성전을 갈 건데 여기가 나무로만 지어진 건물이다, 건물이라서 팔십일 년부터 첫 공사를 시작했다는데 아직도 공사 중이라고 합니다. 이게 뭐 소금기 때문에 계속 나무가 부식이 된다는데 엄청 웅장하다고 하는데 한번 실제로 눈으로 보고 싶어서 지금 가고 있는데 좀, 좀 기대가 됩니다. 그래서 성전 같은 데 가는 데는 처음이라 이제 거의 좀 다 온 것 같은데, 아, 무슨 성태우도 한 백오십에서 이백 바트 나온다고 하, 하길래 일부러 그램으로 택시를 잡아서 부르니까 백이십오 바트 정도 나오더라고요. 에어컨 쐬고 시원하게 가는 게 낫지. 더 싸고. 뭐지? 오백 바트라고 알고 오긴 했는데 저 택시기사님이랑 같이 가면은 저 택시기사님이 뭐 팁을 받나? 어? 왜 같이 가지? 아, 근데 태국 지금 날씨가 매우 덥다고 하는 계절인데 그렇게 덥지가 않아. 그나마 좀 막 참을만해, 많이. 나무로 지어진 성전이라는데 지금 아직도 공사 중이라서 저렇게 철조물이 보여요. 아, 맞아. 오백 바트면은 한 한국 돈으로 이만 원 정도? 이만 원의 값어치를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오, 저기 동물원도 있다. 미니주. 좀 더 한번 가보겠습니다. 지금 시간이 아직입니다. 우와. 와, 되게 웅장하네. 그리고 진짜 바, 바로 바닷가 옆에 있네. 아, 지금 물, 물 좀 먹자. 아, 워터. 진리의 성전 마크가 붙어져 있어.
안녕. 아, 나 쟤 진짜인 줄 알았네. 아, 다람쥐 붙어있는 거. <coughs> 쟤다 염소야? 안녕. 안녕. 오, 쟤 뿔. 안녕. 아, 냄새. 얘는 뭐지? 노루인가? 옆으로 갈 건데, 아까 앞에서 어디 나라 사람이냐고 물어보는 이유가 있었네. 한글로 번역이 돼 있어요. 이렇게. 공사 중이라서 하이바를 주네. 하이바? 헬멧. 아, thank you. 안전모. 오케이, 이제 출발. 난 아싸라 맨 뒤에서 간다. 오, 진짜 다 나무야. 내가 아는 사람이 보이네. 개코.
아, 저기 나무로 지어진 거야?
어, 이게 천구백팔십일 년부터.
혼자 혼자 있어?
어, 나 원래 혼자 다니는 거 좋아하잖아.
그래, 맞아. 혼자 이럴 때 혼자 가지. 혼자 다니지.
그러니까. 너도 유튜브에 나오는 거야.
아, 나 나와?
어.
아, 미리 말해줘야지. 그럼 멋있게 찍지.
<laughs> 나만 쓰고 다니는 건가? 하이바를? 우와. 얘는 좀 뭔가 촐랑거리면서 걸어오네. 아, excuse me. 어, photo please. Thank you. 다른 문으로 나가면.
Okay, it's good.
이런 건 또 한번 쳐줘야지. 오, 이것도 악기인가? 잘 되게 해주세요. 잘 되게 해주세요. 그늘이 있어서 선선하네요. 땀 많이 흘렸는데. 이제 볼 거 다 봤고 옆으로 지금 지나가는 중인데, 아, 그 우리 숙소 앞에 그 사우나가 있더라고요. 거기 한번 가볼 생각이에요. 얼굴에 좀 붓기도 좀 빼고. 붓기가 안 빠지냐 왜 이렇게. 아, 그치. 술을 너무 많이 먹어서 그래. 오늘은 좀 자제하려고요. 헬멧 쓰니까 덥다 더워. 벗어야.